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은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네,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요. 감사절을 맞아서 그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할 내용을 적어보라고 했는데 해보셨나요? 해보시면 큰 은혜가 유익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올해 오늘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감사는 뭔가? 오늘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감사는 뭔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저도 똑같은 물음을 묻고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까지 살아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다, <laughs> 그런 거였어요. 이거는 나를 안 데려가시고 살려주셨다 그런 감사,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하나님이 오늘까지 은혜 베풀기를 멈추지 않아서 지금 오늘 내가 여전히 소망 가운데 내일을 바라보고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오늘도 내게 허락해 주시고 있다. 그게 제가 갖는 감사였어요. 물론 애들 건강하게 자라고 공부 잘하고 <laughs> 다른 아이들과 어려움 없이 지내고 경제적으로 쪼들리지 않고 가족 간의 화목함을 누리고 일상을 일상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됐다고 하는 점에 감사를 당연히 드려요. 또 올 상반기에 저희가 사랑하던 우리 식구들을 PCS로 많이 떠나보냈지만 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보내주셔서 <laughs> 그 빈자리들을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매주일 함께 중단 없이 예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너무 또 감사한 일일 거예요. 그 외에도 무수히 감사할 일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은 제 마음에는 감사한 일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염려되고 걱정되고 가슴 아프고 속상한 일들도 여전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서로를 섬기는 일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교회 구조가 잘 이렇게 정비되고 자원하는 일꾼들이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잘 세워져서 이렇게 원활하게 유기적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은 미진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에게 큰 숙제처럼 남아있는 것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드릴 수 있는 저의 감사는 아무 근심과 염려도 없는 화창하기만 한 날의 감사는 아니고요.
웅덩이에 발이 빠지기도 하고 먹구름도 드리운 날 햇빛이 이렇게 비춰오면 따뜻한 햇볕에 행복해지잖아요. 그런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들려주시는 음성이 그 햇살처럼 저에게 다가올 때 그 음성을 힘입어서 드리는 감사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맑기만 한 날의 감사가 늘 넘쳐나나요? 그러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이 모든 게 완전 무결해서 아무 근심도 걱정도 없는 날보다 궂은 날이 더 많을지도 모르겠는데, 비도 맞고 옷자락도 좀 이렇게 더럽혀지고 발바닥도 아프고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따뜻한 햇살 같은 은혜를 비춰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감사가 우리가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귀한 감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두 분의 교우분들이 자신들의 감사를 나누었어요. 올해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큰 복을 받아서 감사할 게 있어가지고 나오셔서 감사한 거죠? <laughs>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눈물 나는 날들 <laughs> 지나와서 근데 지금 너무 감사하다 하는데, 우리의 감사가 만일 누군가와의 비교를 통해서 그래도 내가 좀 낫지라고 하는 이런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감사라고 하면, 그런 감사는 자기보다 더 나은 조건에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 불평의 이유가 될 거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드릴 수 있는 감사는 그런 비교에 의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에서 나오는 감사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부르셨고 그리고 나에게 족한 은혜를 주신다 라고 하는 그 감사, 누구와의 비교와 상관이 없는 거죠. 절대적인 감사의 이유와 내용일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함께 기뻐하고 함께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읽은 포도원 품꾼 비유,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말씀드리는데, 이 품꾼 비유에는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혜의 특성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아침 6시부터 밖으로 나가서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들을 불러와요. 아침 6시에, 9시에, 12시에, 오후 3시에, 심지어 오후 5시에도 나가서 포도원의 품꾼들을 불러옵니다. 그렇게 불러오면서 처음 부른 사람들, 아침 6시에 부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약속하지요. 사실은 당시에 일자리를 얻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도 일자리가 없어서 서성이는 일들이 많은 상황에서 아침 일찍부터 누가 와가지고 너 와서 포도원에서 일해. 그러면 굉장히 기쁜 일인 겁니다. 오늘 하루 내 가족 아무 문제 없이 지낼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일 거예요. 더군다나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주인이 자꾸 사람들을 들여보내요. 그러니까 혼자서 이걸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일을 나눠서 할 수 있으니 얼마나 힘이 나고 신이 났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하루 일이 다 끝났어요. 그리고 주인이 이제 품삯을 주는데 처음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어서 한 데나리온을 주었다면 그거 받고 집으로 가면서 너무 신났을 거예요. 아이들을 기다리고 닭이라도 튀겨갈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특이하게 주인이 어떻게 명령을 하냐면 나중에 온 사람부터 시작하여 처음 온 사람까지 품삯을 주어라 라고 그렇게 굳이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청지기가 나중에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게 돼요. 그러니까 오후 5시에 온 사람, 1시간 일한 사람, 1시간 일한 사람에게 품삯을 주는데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으니까 12분의 1 데나리온을 줘도 할 말이 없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12분의 1 데나리온이 아니라 한 데나리온 전체를 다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은혜죠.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큰 생각지도 못한 은혜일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고서 아침에 일찍부터 와서 12시간 동안 일했던 품꾼들은 마음에 이제 기대가 오릅니다. 분명히 약속한 건 한 데나리온이 맞아요. 하지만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이나 줬다면 우리는 최소한 그래도 두 데나리온 이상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됐었던 거죠. 그런데 주인은 그 12시간 동안 일했던 그 사람들에게도 약속했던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됩니다. 그러자 이 12시간 동안 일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갑자기 불편해지면서 따져 묻게 되는 게 12절이에요. 나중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아니, 우리는 12시간 일했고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단 말이냐. 이게 이제 불평인 겁니다. 이에 대해서 주인의 대답은 뭡니까? 13절부터요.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이거 약간 좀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데 네 것 갖고 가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내가 한 데나리온 약속했잖아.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 네 거 가지고 가. <laughs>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내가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나의 뜻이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인의 말이 뭐예요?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 준 게 불의한 거야? 그건 아니잖아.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너에게 주기로 한 한 데나리온을 주었으니 너희 것을 가지고 가라. 사실은 애초에 한 데나리온은 감사의 제목이었잖아요. 너희 것을 주었고 받았으니 가지고 가라. 주인이 불의를 행한 게 아니죠. 그죠? 주겠다고 한 건 안 줬다면 불의이고, 주겠다고 한 것보다 적게 줬다면 불의이고, 한 데나리온 주겠다고 했는데 그 중에 반은 뺏어가지고 이 사람에게 더 줬다면 그것도 불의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닌 거예요. 약속한 대로 약속한 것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중에 온 한 시간 일한 사람과 먼저 온 사람에게 똑같은 한 데나리온의 임금을 주는 거는 주인이 먼저 온 사람들에게 불의를 행한 게 아니라 나중에 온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푼 거죠. 그죠? 그래서 주인은 그렇게 자신의 것으로 자신의 뜻을 따라 그것이 필요한 사람에게 12분의 1 데나리온만 갖고 들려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인의 행동이 먼저 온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게 불의하다고 느껴지게 돼요. 그 까닭은 뭐냐면, 아니 그렇게 동일한 값을 먼저 온 사람과 나중 온 사람들에게 그렇게 지불한 것으로 말미암아 이들의 생각에 자신들이 일한 12시간을 저들의 1시간과 똑같은 것으로 만들어버렸다. 주인이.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불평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생각이 그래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과 동일한 품삯을 받은 그 사람들이 미워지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한 주인도 미워지는 그런 이유가 그들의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주인은 이들의 이러한 분노, 이러한 불평에 대하여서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하게 들릴 수 있는 어투로 대답을 하게 됩니다. 15절이요. 다시 한번 볼게요. 15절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인이 이 사람들의 불평을 듣고는, 야, 생각해보니까 니들의 불평이 좀 말이 된다, 야. 좀 니들이 굉장히 속상하긴 하겠다. 근데 어떡하냐. 너랑 나랑 처음부터 한 데나리온 약속했잖아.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 줄 테니까 한 데나리온 가지고 가. 가족들 기다리잖아. 그렇게 얘기했으면 조금 위로가 됐을까요? 근데 주인은 그렇게 얘기도 안 하고, 그렇게도 얘기를 안 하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것 가지고 내 뜻대로 내가 할 수 없어. 내가 선을 베풀었는데 그게 너희가 악한 눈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돼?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의 눈이 악하냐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에 그게 evileye 예요. 너희가 악한 눈을 해야 하는 이유냐라고 그렇게 주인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좀 놀라운 얘기예요. 주인이 그들의 원망에 대하여, 원망하는 그들에 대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악한 눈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에게는 evileye 라는 말 혹시 여러분들 영어권에서 쓰세요?
Evil eye?
예.
써요? 한국에서는 악한 눈이란 말 안 씁니다. 우리 문화권에는 별로 사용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 당시에 또는 그 지중해 주변 지역에는 이게 굉장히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었는데 그게 뭔지를 알면 이 굉장히 놀랄 만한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는 악한 눈이라는 문화를 잃어버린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터키, 튀르키예나 아니면 그리스 지역을 여행하시다 보면 기념품 가게나 가정집 입구에 기념품 가게에 혹시 이런 거 보신 적 없어요? 사진이요, 사진. 이거. 그리스 지역이나 터키 지역이나 뭐 여기 지중해 지역 다 로마나 이탈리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파란색 눈으로 되어져 있는. 이게 뭐냐면 악한 눈에서부터 자신들을 방어하는 부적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악한 눈이 아니고요. 악한 눈이 오면 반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중해권 문화권 사람들에게는 파란 눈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푸른 눈이 뭔가 불길한 눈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푸른 눈은 이 눈으로 악한 눈, evileye 를 표현을 했는데 그거를 악한 눈을 내가 갖고 다니는 게 아니고요. 그게 오면 반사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지중해 세계에 만연한 두려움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과 지중해 세계 사람들은 누군가의 시기 어린 시선이 실제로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었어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기심을 가지고 쳐다보는 그 눈길에서 뭔가 유해한 기운이 발산이 돼가지고 멀쩡하던 가축이 병들기도 하고 어린 아이들이 아프기도 하고 잘 나가던 사업을 망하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한 눈을 막기 위하여 여러 모양의 부적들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것도 그런 거예요. 이거는 유대인들의 부적 같은 겁니다. 저기 가운데 눈이 있죠? 이거는 악한 눈 자체를 표현한 건 아니고요. 사실은 보호의 눈인데 그 표현 자체는 악한 눈에서 막는, 방어하는 그런 부적이고요. 다음 거 보시면은요. 이거는 안티오키아에서 발견된 로마 시대의 유무 유적이에요. 여기 가운데에 악한 눈이 있죠. 그리고 눈을 온갖 뱀이나 그 벌레, 개 뭐 이런 게 막 공격을 하죠. 그죠? 그리고 그 옆에 뭐라고 써 있냐면 카이수라고 써 있어요. 너 또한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악한 눈으로 나를 공격하면 너도 당해야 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적이죠, 부적. 이런 것 많아요. 엄청나게 많이. 제가 더 보여드리려면 수도 없이 보여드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지중해 문화권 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이렇게 자신들을 해치려고 하는 세력에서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게 사실은 성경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절에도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라고 할 때 이 꾀더냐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bewitched라고 하는데 눈으로 해를 끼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전문적인 용어예요. 여기도 악한 눈이라는 개념이 나타나고요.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도 예수님이 사람의 마음으로서 나오는 악한 것들의 목록을 얘기하면서 살인, 간음, 탐욕, 속임과 더불어서 나란히 악한 눈, 질투라고 번역을 해요. 질투라고 번역하지만 원래 표현 자체는 악한 눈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악한 눈이라고 하는 것이 당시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는 문화적 관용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그들은 이렇게 이 누군가의 시기 어린 눈길이 나의 삶을 파괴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두려워서 그것을 막는 부적들을 이렇게 집집마다 만들어 놓고 차고 다니고 하고 다녔었을까요? 그 까닭은 당시의 사회가 그 농경에 기반한 사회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개념이 없냐면 경제가 성장하거나 파이의 크기가 커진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자원은 항상 한계가 있다, 제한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땅도 제한되어져 있고 식량이나 명예나 사랑이나 지위 등 그 모든 것들이 무한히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일정한 한계가 있어서 그 한계 안에 제한되어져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더 많이 가지면 나는 적게 가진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제로섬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1 더하기 몇 하면 0이 됩니까? 마이너스 1을 하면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한계를 가지면 내가 한계가 없어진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세 개를 가지면 내 거 세 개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니까. 무엇이 더 늘어나지 않는 항상 제한되어져 있는 세계 속에서 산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웃집의 소출이 늘어난 것은 내 밭의 기운을 빼앗아간 결과이고 동료가 승진을 한 것은 내 자리를 빼앗은 결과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데 옆집에 막 잘 돼. 내 집도 내 밭도 작년보단 잘 됐어. 그러면 오, 저 집도 잘 되고 나도 잘 됐으니 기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뭔가가 잘 됐다고 하는 거는 어딘가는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이 있는 사회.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성공은 축하의 대상이 아니라 나의 생존을 위협하는 손해로 여겨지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회 구조 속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감정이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기, 여기서 시기는 타인의 번영, 누군가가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느끼는 고통이에요. 단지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이 가진 것을 잃기를 바라기까지 하는 파괴적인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내 것도 빼앗겨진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기심을 눈빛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 악한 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악한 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막연한 당연한 그런 그때 당시의 미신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밑에 저변에 갖고 있는 이 세계에 대한 이해가 있는 겁니다. 누군가의 성공이 나의 손해로 여겨지는 사회에서 살아가는 두려움과 관련되어져 있는 게 악한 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원 품꾼 비유에서 주인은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그 주인의 행동을 보면서 불평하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악한 눈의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세계관 속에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더 가진 거는 내 것을 빼앗아간 것이다. 누군가가 복을 받는 거는 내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세계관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 너희가 지금 그런 속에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악한 눈이다. 악한 눈이냐? 너희가 나의 선함을 보고 악한 눈을 갖느냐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지금 누군가가 얻은 은혜를 자신의 손해로 생각을 하고 누군가가 받은 호의를 자신들의 수고에 대한 평가 절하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까닭이 뭐예요? 왜 그런 생각을 갖는 겁니까? 인간성이 더러워서요? 마음이 그게 아니라 기본적인 사회, 삶에 대한 전제가 그런 거예요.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누군가가 많이 가지면 내 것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누군가의 성공을 축복해 줄 수가 없고 오히려 나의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느끼는 그런 세계에 대한 이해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갖게 되는 마음, 그것이 악한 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주인은, 예수님은 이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하여 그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나라의 세상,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의 원리, 은혜의 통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하여서 주인이 늦게 온 사람에게 어떤 줄 것을 마련하기 위하여 처음 먼저 온 사람의 것을 뺏어서 준 게 아니죠.
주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인은 늦게 온 자에게도 줄 것이 있고 먼저 온 자에게도 줄 것이 있는 거예요. 순서를 거꾸로 할게요. 주인은 먼저 온 사람에게도 줄 수 있는 한 데나리온이 있을 뿐만 아니라 늦게 온 자에게도 줄 수 있는 한 데나리온이 있는 거예요. 주인은 그것을 한 데나리온씩 주는 것으로 부족하지 않은 겁니다. 주인의 고가는 제한되어져 있지 않고요. 주인의 선함도 제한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자원은 한정되어지지 않고 무한하고요. 하나님의 은혜도 그렇습니다. 내 형제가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줄 은혜가 줄어드나요? 그렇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제가 그랬잖아요. 앞에 나가서 감사할 때 같이 기뻐해 주자. 내 형제가 은혜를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내게 줄 은혜가 줄어들지 않아요. 옆에 있는 교회가 잘 된다고 우리 교회가 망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가 잘 된다고 옆에 있는 교회가 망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는 뭐예요? 이 세상의 한정된 재화 속에서 네가 미안하다, 네가 떨어져야 내가 산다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가치가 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먼저 온 사람에게도 줄 수 있는 한 데나리온이 있고 나중에 온 사람에게도 줄 수 있는 하나님이 한 데나리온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2000년 전과는 형태는 다르지만 사실은 본질은 똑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본주의 경제 사회는 자꾸 성장하고 파이가 커진다고 하는데 커지는 파이는 어디에 갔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성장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경쟁의 고도화로 인해서 한정된 재화의 세상보다 더 상대적인 박탈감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회입니다. 그런 사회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이 세상 나라와 자원과 원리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의 눈이 건강해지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이요. 여기 앞에 한번 같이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네 눈이 건강하면, 선하면, 온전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알면, 하나님의 나라의 무한하심을 알면, 그러면 네 온 삶이 밝을 것인데, 23절 네 눈이 나쁘면, 네 눈이 악하면, 이게 evileye 를 표현하는 똑같은 전문적인 용어예요. 네 눈이 시기로 가득 차 있으면, 네가 이 세상의 재물을 섬기고 한정된 자원으로만 돌아가는 이 세상이 전부라고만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 모아서 축적하는 것 말고는 소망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너희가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게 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악한 눈으로 살아가는 까닭은 세상의 한정된 재화의 논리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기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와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 같으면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죠. 내 거 뺏어서 주신 거 아니잖아요? 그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 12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실 수 있는 분이 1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나에게도 한 데나리온의 풍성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이고 그 거꾸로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낮은 곳부터 차곡차곡 쌓여서 가장 높은 곳까지 넉넉하게 덮는 방식으로 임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낮은 곳부터 차곡차곡 쌓아서 가장 높은 곳까지 넉넉하게 다 채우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그렇게 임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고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주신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보다 잘해야 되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몫의 인생이 있을 겁니다. 우리를 그렇게 우리에게 몫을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바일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장터에서 놀고 있는 우리를, 일거리도 없어서 어떻게 할 수 없었던 막연한 우리들을 부르셔서 당신의 포도원에 들어와 일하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부족하지 않은 풍성한 우리 몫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풍성하신 하나님의 이 나라의 넉넉함을 내가 누리고 이웃도 누리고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자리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